정은이네 농장에서는 채취하고 있는 겨우살이입니다. 근데 겨우살이를 채취하는 복장이 아니네. 어디 뭐 모델 나가요?
엄청 이제 꽃 피우고 하려고 엄청 빨아들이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요럴 때 또 따면 또 이게 또 낙성이 더 좋지.
드론으로 바라보는 겨우살이, 그들은 참나무에 기생하며 참나무 앙상함의 푸르름을 공전하는 묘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겨우살이는 면역 기능을 올려주고 암세포를 억제하며 혈압을 낮추고 관절염을 낫게 한다지요. 겨우살이를 늘 차로 끓여 마시면 온갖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를 도와준다 합니다. 고혈압과 협심증, 중풍, 손발의 마비, 다리나 허리가 쑤시고 아픈데 효과가 좋다고 하지요. 앞에 맛은 씁쓸하고 뒷맛은 달콤하고 묘한 맛을 내네요. 건강을 위해서 마시는 거니까 저는 아침 저녁으로 한두 잔씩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정은이의 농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은이의 농장은 여러 가지 시골에 나오는 다양한 식물들을 체험도 해보고 채취도 해보고 경험도 해보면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정은이의 농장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께 기대에 호응하는 그런 정은이 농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영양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겨우살이다 그거 따고 한도 신고
아, 아, 겨우살이 채취하기 위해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걸 따서 잘 건조시켜서 먹는 방법이 다양하다 하네요. 일단 겨우살이 채취해 보겠습니다.
딱딱 부러질 텐데.
그 뿌리가 하나하나 다 연결되어 있나요?
예.
아,
누가 이게 뭐 몸에 좋다 그러니까 해먹는 거지 뭐.
그러게요. 되게 몸에 좋다는데 이게 겨우살이가 이렇게 나무에 자생하는 이유가 뭐예요?
열매가 동그랗게 열려. 그러면 이제 새들이 그걸 먹고 이제 찐득찐득하거든. 그러니까 새들이 먹고 그걸 이제 입을 닦는다고 딴에 나무 가지에다 이렇게 비벼대면 거기서 또 겨우살이가 또 나오는 거야.
네. 아,
이게 꽃이고 열매라니까 지, 지도 이제 씨를 퍼뜨려야 되잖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끈적끈적해.
참나무가 겨우살이 많이 붙어 있으면 또 참나무가 살아 숨쉬는데 많이 힘든다고 하더라고요. 기생하는 겨우살이를 또 제거해 줌으로써 참나무가 잘 성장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누가 이게 뭐 몸에 좋다 그러니까 해먹는 거지 뭐.
건사모 마켓 리더님께서 잘 아시니까 그분의 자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력이 약해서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붙어 있고, 근데 이것을 어떻게 높이 있는 걸 딱
나무 위에 아주 높은 데 있는 거는 거기 그냥 장대 같은 거 이런 걸로 앞에 고리 달아가지고 이만큼만 따죠.
장대로도 안 될 것 같은데 딱 붙어 있어. 네.
다시 올라오게끔
겨우살이 채취 성공!
건조해서 녹차처럼 차로.
아, 좋죠. 여기는 경북 영양 정은이의 농장이 되겠습니다.
저기 산에 가서 겨우살이 따러 가요. 이제 뭐 나눔도 하고 필요하신 분들 그 이제 판매도 조금 하고 그러려고요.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laughs>
여보세요?
와, 매화나무에 매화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겨우살이 채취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겨우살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다 내꺼. 자, 여기에 붙어있는 겨우살이 오늘 채취하는 게 저희들의 하루 일과 중에 일부입니다. 겨우살이 채취 현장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자, 이 큰 나무에서 지금 저희들은 너무 커.
아, 나무가 너무 커.
와, 우리 영광 친구예요.
와, 진짜 힘들겠는데?
정은이네 농장 우리 대표님의 초등 동창.
저쪽에 있는 거는 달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힘들어.
어, 만만치가 않네.
아유,
여러분 보세요. 오, 오, 겨우살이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라. 오, 오,
민수 안녕. 겨우살이.
어, 빨리 떨어져. 왜 안 떨어지는 거야? 아, 네. 만, 만만치가 않네요. 어, 오,
어?
진짜 이게 너무 낭창낭창한데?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 떨어졌다.
응?
자, 여러분, 드디어 겨우살이. 이야, 보세요. 오, 오, 또 떨어졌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오, 겨우살이. 이야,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와, 겨우살이. 네가 겨우살이구나. 오, 저 앞에 또 떨어졌어. 아, 왜 겨우살이를 하는지. 오, 떨, 떨어진다, 떨어진다. 걸렸다. 왜 걸렸어요, 여기? 툭, 툭, 어.
이거 새우라도 챙겨서 거야?
아, 겨우살이. 아이,
나는 먹어야지.
나눠 먹어야지.
수확한 거 담고 있습니다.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이거 먹고 살라고 이거 힘드네, 이거. 어딨어요? 또 있어? 다 주웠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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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여기 카메라 들고 이거. <laughs> 야, 왜 내 앞에만 다 떨어지냐? 너.
아, 시기적으로 따는 시기가 맞나요?
여름에도 따고 가을에도 따고 겨울에도 따고 아무 때나 따더라고요, 요즘에는.
음, 아무데나 따는데
네.
지금이 좋은
기왕이면 이제 가을에 영양분을 싹 응축하고 있을 때 따든지, 아니면 얘가 지금 봄이라 엄청 이제 꽃 피우고 하려고 엄청 빨아들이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요럴 때 또 따면 또 이게 또 약성이 더 좋지.
약성 좋은 겨우살이 성공!
겨우살이.
네.
항암 작용에도 좋고요. 심혈관, 이뇨작용, 허리, 다리 그런 관절염, 통증 완화에 좋고요.
어, 어, 어.
특히 여성한테 좋아요. 여성 건강에.
아.
그리고 부인과에도 좋고.
네.
가위로 다 잘라서 건조할 거예요. 이제 한번 끓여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 비트 팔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넣어서 보낼까 생각 중이에요.
네.
<laughs> 비트보다 이게 더 비싸.
야, 사과나무 다 이게 물 주려고 다 이렇게 올려놨네, 이게. 사과나무, 경북, 영양, 청송하면 사과가 상당히 유명하죠. 사과의 꽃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꽃이 사과 열매가 다 이렇게 맺힌다 하죠. 가지는 이쪽으로 향하게 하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장식하는 게 아니라
아, 봄바람 너무 좋네요.
거기다가 건져내면은 나중에 싹 하기 좋지.
지금 여기 겨우살이 획득하고 지금 이제 배추 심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농부의 딸, 농부의 자손입니다. 농촌 살리기.
너무 달지.
<laughs> 저희들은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건사모 화이팅!
자, 여러분 이게 엄청 오래된 거래요.
여러 해를 더 사는 거지, 나무에서. 기생하고.
아,
어제 딴 거는 다 이런 거잖아, 연하고. 근데 오늘 딴 거는 완전 나무야, 나무 이렇게.
네.
그동안 얘가 나무에서 수해 몇 년이지 모르지만 어, 살아가지고 얘가 이게 더 약성이 더 좋다. 네.
나는 그럼 통나무 같은 나무를 먹나 싶었는데 나무가 아니고 약성이 좋은 오랫동안 나무에서 기생한,
예. 그렇지. 오랫동안 얘가 거기서 살았어.
아,
여러 해를 본 거지.
진짜 약성이 뛰어난 우리는 겨우살이를 차로 마시겠네요.
이렇게 먹기 좋게 말리기 전에 이렇게 손질하는 거예요. 식중독을 예방하더라고요.
어.
간에 좋고.
이거 정은이네농장 경북 영양의 겨우살이가 어마어마하게 산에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건사모 마켓 여러 가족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나눔이 이루어지든 판매가 이루어지든 내년에는 꼭 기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의 친구가 <laughs> 이 겨우살이 <laughs> 나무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 것도 전부 다 수거해 와서 우리 건사모 가족분들 건강 지키기 함께 할 수 있는 캠페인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보겠습니다. 태양의 친구 화이팅!
화이팅!
I don't want to 시키는 거야.
이게 건조하는 거예요, 겨우살이. 항암에 또 여자 건강에 최고래요.
어, 다 좋아 그거는.
네, 쉽네요, 이거는.
겨우살이 건조된 모습입니다. 이야, 잘 건조되었네요. 여러분 아시죠? 겨우살이, 그 나무에 기생하는 겨우살이에 대해서 시식하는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글쎄요, 저는 겨우살이라는 것은 먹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이게 여성 질환에 좋고 항균 염증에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항암에 좋고요.
정은이 농장에서 채취한 겨우살이, 네, 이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먹으려고 해요. 왜요? 건강을 위하여. 자연에서 건강을 담은 거거든요. 야, 약물 같은 느낌이 오네요. 약간 씁쓸하면서 뒤끝은 약간 단맛이 있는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한 거니까 겨우살이 아침 저녁 한 잔씩 저는 먹겠습니다. 자, 우리 건강을 사랑하는 모임 건사모, 우리 정은이 농장 경북 영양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좋아요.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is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eah. Summer love, you have no idea what you did to me. Summer love, didn't care that we were meant to be. You were mine, I was yours. Take me back once more. Summer love, sweet joy, where did you go? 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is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eah. Summer love, you have no idea what you did to me. Summer love, didn't care that we were meant to be. You were mine, I was yours. Take me back once more. Summer love, sweet joy, where did you go?